제가 오늘 동영상을 또 찍는데 <laughs> 제가 오늘 소개할 건 제가 요즘 쓰고 있는 기초 화장품인데 먼저 스킨, 그 다음에 세럼, 에센스래요. 세럼, 이제 그 다음에 바르는 게 이 크림인데 이 크림이 재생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 이거 바르려면 세수를 하고 와야겠죠? 또 쌩얼 또 까요? 맨날 까요 쌩얼. 아, 큰일 났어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일단 세수를 하고 올게요.
세수를 다 하고 왔는데 제가 원래 화장솜에다 스킨을 묻혀서 바르는 이렇게 닦아주는데 지금 화장솜을 다 써가지고 휴지에 이렇게 저걸 하고 있는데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닦아주는데 이게 원래 스킨이 세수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얼굴에 묻은 먼지를 닦아주는 그런 거라 이렇게 닦고 나서 이제 세럼 에센스를 바를 거예요. 짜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바르거든요. 저는 이렇게 손가락에 이렇게 묻혀서 하면 손가락이 이거를 다 먹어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바르면 이게 얼굴에 다 묻고 손가락에 되게 소량만 묻어서 이렇게 코도 발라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크림! 크림은 제가 원래 되게 많이 발라서 크림을 하고 나서 바로 자면 다음날 피부가 되게 촉촉해져가지고 크림을 되게 많이 바르고 자요, 저는. 손가락 하면은 이제 제 기초 화장이 끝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좋아서 향도 되게 좋고 그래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찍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할 건 핸드크림인데 이 핸드크림이 되게 특이하게 금가루가 들어있어서 이거 제가 핸드크림을 들고 다니거든요. 이 핸드크림인데 이것도 해볼 거예요. 핸드크림인데 이게 되게 다른 핸드크림은 되게 이렇게 많이 쭉 짜서 바르면 되게 찐득찐득하고 제가 손 다 씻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그런 것도 없어서 되게 촉촉하고 되게 좋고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나? 저 안에 막 금가루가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되게 신기해가지고 막 그 친구가 막 금이라 금이라 막 이랬는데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저의 기초 화장은 이제 다 끝입니다. 되게 좋아요. 한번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레브 이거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스킨, 세럼, 그다음에 이 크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드크림까지 되게 좋아요.